2024년 5월 27일 오늘의 띠별 운세 GD. 오늘의 애정운은 상대방과 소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고 상대방의 의견도 경청해 주세요. 서로에게 신뢰와 사랑을 보여주면 관계가 더욱 깊어질 것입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몸과 마음이 편안하고 안정적일 것입니다. 하지만 너무 스트레스를 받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긍정적인 마음가짐과 취미 생활을 통해 스트레스를 해소하세요. 오늘의 재물운은 돈에 관한 운이 좋지 않습니다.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고 저축을 하세요. 투자나 사업에 관한 결정은 잘 고려하고 신중하게 하세요. 행운의 숫자는 24이며 행운의 색깔은 회색입니다. 소띠, 오늘의 애정운은 새로운 사랑이 시작될 수 있는 하루가 될 것입니다. 자신의 매력을 잘 보여주고 상대방에게 호감을 주세요. 이미 연인이 있다면 서로에게 즐거운 시간을 선사해 보세요. 오늘의 건강운은 몸과 마음이 건강하고 활기찬 하루가 될 것입니다. 하지만 너무 과로하거나 부상을 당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적당한 운동과 휴식을 취하세요. 오늘의 재물운은 돈에 관한 운이 좋습니다. 투자나 사업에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으니 기회를 잡으세요. 하지만 돈에 대한 자만이나 탐욕은 금물입니다. 행운의 숫자는 6이며 행운의 색깔은 주황색입니다. 범띠, 오늘의 애정운은 상대방과 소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고 상대방의 의견도 존중해 주세요. 서로에게 신뢰와 사랑을 보여주면 관계가 더욱 깊어질 것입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몸과 마음이 편안하고 안정적일 것입니다. 하지만 너무 스트레스를 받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긍정적인 마음가짐과 취미 생활을 통해 스트레스를 해소하세요. 오늘의 재물운은 돈에 관한 운이 좋지 않습니다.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고 저축을 하세요. 투자나 사업에 관한 결정은 잘 고려하고 신중하게 하세요. 행운의 숫자는 15이며 행운의 색깔은 분홍색입니다. 토끼띠, 오늘의 애정운은 자신의 매력을 발휘할 수 있는 하루가 될 것입니다. 새로운 사람과의 만남이 있을 수 있으니 적극적으로 소통해 보세요. 이미 연인이 있다면 서로에게 로맨틱한 시간을 선사해 보세요. 오늘의 건강운은 몸과 마음이 활기차고 건강할 것입니다.
하지만 너무 과격한 운동이나 음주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적당한 자기 관리를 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돈에 관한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 빚을 갚거나 빌리는 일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소액으로도 만족할 수 있는 자세를 가지세요. 행운의 숫자는 21이며 행운의 색깔은 연두색입니다. 용띠, 오늘의 애정운은 상대방과 의견 충돌이 일어날 수 있으니 다투지 말고 대화를 통해 해결하는 것이 좋습니다. 서로에게 배려와 양보를 해주면 관계가 개선될 것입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감기에 걸리기 쉬우니 감기 예방에 신경 쓰세요. 옷차림을 따뜻하게 하고 멀티비타민을 복용하는 것도 좋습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소득이 증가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돈을 흥청망청 쓰지 말고 저축을 하세요. 투자나 사업에 관한 정보를 수집하는 것도 좋습니다. 행운의 숫자는 30이며 행운의 색깔은 은색입니다. 뱀띠, 오늘의 애정운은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것이 좋습니다. 상대방에게 관심이 있다면 적극적으로 다가가 보세요. 이미 연인이 있다면 서로에게 신뢰와 배려를 보여주세요. 오늘의 건강운은 식습관과 수면 패턴을 조절하는 것이 좋습니다. 과식과 부족한 수면은 건강에 좋지 않습니다. 적당한 운동과 영양분을 섭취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기대 이상의 수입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돈을 낭비하지 말고 현명하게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부당한 거래나 사기에 주의하세요. 행운의 숫자는 3이며 행운의 색깔은 파란색입니다. 말띠, 오늘의 애정운은 예민하게 반응하지 마시고 차분하게 상황을 관찰하는 것이 좋습니다. 소소한 선물이나 칭찬을 통해 관계를 더욱 튼튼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불안감이 생길 수 있으니 자신의 몸을 관찰하며 적극적으로 건강 관리를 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이익을 예상하지 않는 것이 좋으며 물건을 구매할 때는 세심하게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행운의 숫자는 42이며 행운의 색깔은 갈색입니다. 양띠, 오늘의 애정운은 상대방의 마음을 잘 읽으려고 노력하는 것이 좋습니다. 소소한 선물이나 칭찬을 통해 관계를 더욱 튼튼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스트레스를 잘 해소하고 휴식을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운동이나 명상을 통해 정신적으로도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소비를 절제하고 저축을 하면 좋습니다. 투자나 사업에 관한 결정은 신중하게 하시길 바랍니다. 행운의 숫자는 12이며 행운의 색깔은 보라색입니다. 원숭이띠, 오늘의 애정운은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것이 좋습니다. 상대방에게 관심이 있다면 적극적으로 다가가 보세요. 이미 연인이 있다면 서로에게 신뢰와 배려를 보여주세요. 오늘의 건강운은 식습관과 수면 패턴을 조절하는 것이 좋습니다. 과식과 부족한 수면은 건강에 좋지 않습니다. 적당한 운동과 영양분을 섭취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기대 이상의 수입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돈을 낭비하지 말고 현명하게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부당한 거래나 사기에 주의하세요. 행운의 숫자는 27이며 행운의 색깔은 금색입니다. 닭띠, 오늘의 애정운은 자신감과 매력이 넘치는 하루가 될 것입니다. 새로운 인연을 만날 수도 있으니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이미 연인이 있다면 서로에게 로맨틱한 시간을 선사해 보세요. 오늘의 건강운은 몸과 마음이 활기차고 건강할 것입니다. 하지만 너무 과격한 운동이나 음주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적당한 자기 관리를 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돈에 관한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 빚을 갚거나 빌리는 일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소액으로도 만족할 수 있는 자세를 가지세요. 행운의 숫자는 9이며 행운의 색깔은 빨간색입니다. 개띠, 오늘의 애정운은 상대방과 의견 충돌이 일어날 수 있으니 다투지 말고 대화를 통해 해결하는 것이 좋습니다. 서로에게 배려와 양보를 해주면 관계가 개선될 것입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감기에 걸리기 쉬우니 감기 예방에 신경 쓰세요. 옷차림을 따뜻하게 하고 멀티비타민을 복용하는 것도 좋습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소득이 증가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돈을 흥청망청 쓰지 말고 저축을 하세요. 투자나 사업에 관한 정보를 수집하는 것도 좋습니다. 행운의 숫자는 18이며 행운의 색깔은 하늘색입니다. 돼지띠, 오늘의 애정운은 자신의 매력을 발휘할 수 있는 하루가 될 것입니다. 새로운 사람과의 만남이 있을 수 있으니 적극적으로 소통해 보세요. 이미 연인이 있다면 서로에게 존중과 이해를 보여주세요. 오늘의 건강운은 몸과 마음이 안정적이고 건강할 것입니다. 하지만 너무 편안하게 지내다가 건강을 소홀히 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규칙적인 생활과 운동을 유지하세요. 오늘의 재물운은 돈에 관한 운이 좋습니다. 투자나 사업에서 성공할 수 있으니 기회를 잡으세요. 하지만 돈에 대한 탐욕이나 욕심은 금물입니다. 행운의 숫자는 33이며 행운의 색깔은 남색입니다.